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자신의 속성을 드러내 보이십니다. 거룩, 공의와 같은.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또 그 말씀을 묵상을 하게 되면 하나님에 대한 앎, 지식을 갖게 돼요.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심판하신 말씀을 선포하실 때에 핵심이 뭐였습니까? 저들이 하나님 아는 지식이 없어서 망하게 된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단순한 지식, 세상의 지식과 같은 지식이 아닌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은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에 합당한 삶을 살지 못하는 지식 없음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이 망하게 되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 듣고 깊이 생각하고 한 걸음 더 나아가 지키면 우리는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사랑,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과 공의로우심의 사랑을 깨달아 알게 돼요. 시편 백십구 편 말씀이 이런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공의로우심의 집약적인 표현이라고 해도 틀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구약과 신약의 말씀을 아울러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어떤 은혜와 능력이 되는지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고 읽고 묵상하고 지킬 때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게 약속하신 은혜를 간구할 뿐만 아니라 그 은혜를 우리 삶의 현장에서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돼요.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할 뿐만이 아니라 삶의 현장, 특별히 관계 안에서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어요. 이를 위해서 오늘 시인은 하나님께 전심으로 부르짖습니다. 백사십오 절 여호와여 내가 전심으로 부르짖었사오니 내게 응답하소서 라고 이야기.
여기에서 전심으로 라고 하는 그 말은 모든 마음으로, 전인격적으로, 전적으로 라는 거예요. 전적으로. 그러니까 나뉘지 않는 마음이 전심입니다. 나뉘지 않는 마음. 근데 백십삼 절을 봐보세요. 백십삼 절에 보면 내가 두 마음 품는 자들을 미워하고 주의 법을 사랑합니다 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전심으로라는 말은 두 마음을 품지 않았다. 올곧이 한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부르짖다 라고 하는 말은 전폭적이고 전인적인 기도를 뜻합니다. 그러니까 전심으로 라는 말하고 부르짖다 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같아요. 마음이 나눠지지 않는 거예요. 올곧이 한 마음, 한 뜻으로만 하나님 앞에 나가는 거예요. 이 부르짖음의 기도의 뭐 최고의 모형은 예수님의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시는 것을 이야기해요. 단 영 점 영영일도 나눠지지 아니하고 올곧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온 마음을 다해서 기도하는. 그러니까 이 부르짖다, 부르짖음의 기도는 우리가 막 소리를 크게 질러서 하는 그런 기도를 뛰어넘어요. 소리를 크게 지르는 것도 포함이 되죠. 그런데 그것을 뛰어넘어서 온 마음과 뜻을 다하여 가장 절박함으로 다른 것을 전혀 생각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해서 하는 그 기도가 부르짖어 하는 기도예요. 그것도 전심으로 부르짖어 하는 기도. 다른 방법이 없어요. 우리가 표현을 흔히 그렇게 하잖아요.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한다. 지푸라기조차도 없어요. 그냥 아예 낭떠러지 떨어지면서 하나님만 바라보며 부르짖는 것이 전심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썩은 동아줄이라도 잡을 수 있으니까 사람들이 안 해요. 왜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지 않습니까? 왜 하나님 앞에 안 나옵니까? 자녀들의 문제, 내 삶의 문제, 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다고는 이야기하는데 왜 안 나와요? 피곤해서, 시간이 없어서? 아니에요. 썩은 동아줄이라도 지금 자신들한테 있으니까 안 나온 거예요. 믿음이 없어서요? 아니에요. 미안하지만. 그런 믿음도 하나님이 주시는 거고, 우리가 마음이 나눠져 있으니까 그런 거예요. 나눠져 있으니까.
흔히 하는 이야기로 아직 살만하니까. 그런데 시인은 지금까지 우리가 시편 백십구 편의 말씀을 봤지만 하나님의 말씀과 동일하게 계속 반복되는 게 뭐예요? 시인이 당하고 있는 고난, 위험, 환난, 위협, 뭐 이런 단어들이 계속 나와요. 그러니까 이런 힘들고 어렵고 고난과 고통 속에 할 수 있는 것이 뭐예요? 전심으로 부르짖는 것밖에 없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마음이 이래야 돼요. 하나님 앞에. 다른 것을 전혀 생각하지 않고 집중해서. 이렇게 전심으로 부르짖어 기도하는 자들은 백사십오 절 하반부의 이야기예요. 기도의 응답을 받기 위해서 전심으로 부르짖어 기도하죠. 그와 함께 주의 교훈들을 지킵니다. 백사십육 절 주의 증거들을 지켜요. 부르짖어 기도했다. 전심으로 부르짖어 기도했다 라고 하는 것은, 부르짖어 기도한다 라고 하는 것은 뭘로 알 수 있어요? 우리가 전심으로 주님께 부르짖었어요. 우리가 기도합니다. 기도하고 있어요. 하는 것을 뭘로 알 수 있고 뭘로 나타내냐고요. 주의 교훈들을 지키는 걸로, 주의 증거를 지키는 걸로 알 수 있어요. 누가? 내가. 다른 사람은 모를 수 있어요. 저 사람이 진짜 마음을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를 수 있어요. 그런데 나는 알잖아요. 나는. 내가 얼마나 절박하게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다해서 기도하고 있는지, 그 기도가 진짜 절박한지 아닌지 나는 알잖아요. 어떻게 내가 주의 교훈과 증거들에 대해서 지키고 있는지, 말씀을 들으려 하고 있는지, 또 듣고 살아보려고 하고 있는지, 이미 하나님 주신 은혜에 대해서 정말 감사하고 있는지 나는 알아요. 나는. 그러니까 우리 각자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기도했다고 하는 것은 얼마나 내가 그 말씀을 소중하게 여기고 지키기 위해서 몸부림치며 살아가는가, 그것을 통해서 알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백사십칠 절 이야기합니다. 주의 말씀만을 바래요. 주의 말씀만을 바라. 백사십팔 절 주의 말씀을 조용히 읊조리고 내가 새벽녘에 눈을 떠요. 여기서 새벽녘에 눈을 뜨다 라고 하는 그 말은, 그러니까 백사십칠 절과 백사십팔 절을 이어서 보면 날이 밝기 전에, 해가 뜨기도 전이잖아요. 하나님의 그 말씀을 바라기 위해서 날이 밝기 전에 부르짖으며 주의 말씀을 바랐다. 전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는 거예요. 날이 밝기도 전부터. 그리고 새벽녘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잠을 자야 될 시간에 잠도 자지 못하고 눈이 떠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읊조리고 싶어서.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그 갈망이 커져요, 커져. 저희가 이렇게 이야기하고 또 상담하는 분들이 좀 심적으로, 정신적으로 이렇게 그 평안이 없으니까 잠을 제대로 못 자요. 또 그런 약을 의지하다 보면 잠을 못, 못 자거든요. 그럴 때 하는 이야기가 하나님 말씀을 읽으십시오. 소리내서 읽고 선포하십시오. 근데 그게 안 돼요. 잠을 못 자니까 그 시간에 눈이 떠지면 말씀을 읽으세요 하는데 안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말씀을 읽을 수 있는 것도 하나님 은혜예요, 은혜. 하나님 은혜가 있어야지 말씀도 읽어져요. 그래서 시시로 우리가 겸손하게 하나님 은혜도 구하고 마음을 그렇게 주님께 집중시키는 훈련들을 계속해야 돼요. 결국 기도의 응답은 뭡니까? 우리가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해요. 그럼 응답은 뭐냐고요? 문제가 딱 해결되는 게 그게 응답인 겁니까? 기도의 응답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고 지켜기, 지키기, 지켜 행하기 위한 것. 그 자체가 응답이에요. 그 자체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그런 그 마음이, 그 사모함이, 그것이 응답이라고요. 우리가 기도한 것의 응답. 어떤 경제적인 문제가 해결되고 또 어떤 자녀들의 진로의 문제가 해결되고 그 해결됐다고 하는 그, 그것이 응답이 아니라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응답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태도가 응답. 말씀을 사모하게 되고 늦은 밤, 아침 일찍 할 것 없이 그 말씀을 듣고 싶고 읽고 싶고 그 말씀 앞에 내 자신을 갖다 놓고 싶은 그러한 그 열망, 이 기도의 응답인 거죠. 이렇게 하나님의 응답, 바라는 사람들, 이러한 하나님의 응답을 바라는 사람들은 말씀을 사모하는 사람, 말씀을 사모할 수밖에 없어요. 백사십구 절 주의 인자하심 곧 언약에 입각한 견고한 하나님의 사랑에 근거하여 기도를 하게 돼요. 하나님 말씀에 근거해서 기도하게 됩니다. 기도의 뭐 열정이라 그럴까요? 또 우리가 기도의 열심이라고 이야기하죠. 이것은 결코 우리 인간의 공로가 될 수 없어요. 내가 남들보다 좀 더 진득해서 기도한다. 절대 그럴 수 없어요. 내 성격이 어, 좀 뭐 차분해, 또 뭐 이렇게 할 수 있어 해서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결코 우리 인간의 공로가 될 수 없습니다. 뭐 시간 많아서 남들이 기도 많이 하고 뭐 몇 시간씩 하고 그런 줄 압니까? 안 그래요. 결코 우리가 우리, 우리가 가진 인간의 공로가 될 수 없어요. 하나님의 언약, 약속의 근거예요. 그래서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에 근거하기 때문에 우리가 내 문제가 해결되고 안 되고에 그것보다 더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게 돼요. 사모하게 돼요. 그리고 기도 응답을 바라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한다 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기 때문에 백사십구 절, 백오십 절에서 이야기합니다. 악인, 특별히 백오십 절 봐보십시오. 악을 따르는 자들이 가까이 와 싸우니 그들은 주의 법에서 머니이다. 그러니까 주의 법에서 먼 악인들을 거부하게 돼 있어요. 악인들을 거부하고 진리신 주의 계명, 즉 하나님을 가까이 하며 기도하게 돼 있어요. 악한 거, 우리를 혼란스럽게 하는 거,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자들을 멀리하게 돼 있어요. 소위 우리가 기도한다고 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돼 있어요. 자연스럽게. 근데 여전히 악한 자리에 있고 거짓된 자리에 있고 타협하면서 불의한 자리에 있으면서 우리가 기도한다? 이거는 있을 수도 없죠. 왜? 진리신 하나님, 진리의 영인데 어떻게 거짓이 있고 옳지 않은 것 가운데서 우리가 그들과 함께 기도가 되냐고요.
그러니까 응답을 바라는 사람은 말씀을 기준하여 그렇게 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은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에 어떤 사람들이 있는지를 분별하게 되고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악한 자들을 떠나게 돼 있어요. 진리의 말씀인 하나님의 말씀만을 붙잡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그 말씀을 더더욱더 가까이 하며 기도에 힘쓰는 사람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또 한 가지 더 크게 보면 주의 율법을 잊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않습니다. 백오십삼 절 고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는 사람이 응답을 경험하게 돼요. 하나님께서 변호하시고 구하셔서 말씀대로 살게 하실 것을 확신하기 때문에 그래요. 백오십사 절. 백오십오 절 주의 율례들을 구하지 아니하는 악인들을 멀어지게 되고 떠나게 됨으로 인해서 기도의 응답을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계속 왜 이런 반복적인 이야기들을 시인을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가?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막 아뢰고 아, 하나님 응답해 주시겠지 하고 그냥 자리 털고 떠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막 기도했잖아요. 그러면 어디에서 기도가 응답으로 나타납니까? 삶의 현장에서 응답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악인들을 멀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하고 그 말씀이 내 삶의 실제가 되도록. 그래서 관계예요. 우리 관계 안에서 응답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런데 기도를 막 했어. 삶의 현장에 가서는 여전히 아무 생각 없이 살아가. 마음대로. 그런데 혹시 그렇게 살아가는데도 뭐 문제가 해결됐다. 그럼 여러분 그건 첫 번째 의심하셔야 돼요. 아, 이게 하나님이 안 주신 것일 수도 있어요. 광명한 천사의 모습으로 나타나서 우리를 아예 하나님에게서 떠나게 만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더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의지해요. 백오십칠 절 핍박하는 자들과 대적자들이 많지만 주의 증거들에서 떠나지 아니하는 그런 사람이 되게 돼요. 그런 사람이 응답을 경험해요. 핍박하고 대적자들이 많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도 여전히 주의 증거들에서 말씀에서 떠나지 않아요. 핍박하는 자가 누굽니까? 대적자들이 누구예요? 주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는 거짓된 자들 아닙니까? 그런 자들을 떠나요. 그런데 떠난다고 하는 말이 뭐예요? 그들이 진짜 긍휼히 여겨요. 참 진짜 안타깝다.
정말 저들 너무 불쌍하다 라고 하는 주님의 마음을 품게 돼요. 백오십팔 절처럼. 그리고 백오십구 절, 주의 법도들을 사랑하는 것으로 인해 주의 인자하심이 무엇이며 내게 어떻게 주어져 있는지를 비로소 알게, 알게. 이게 진짜 지식이에요. 믿음의 지식, 암. 이것을 갖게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할 수 있게 되죠. 결국 기도의 응답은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이며 하나님의 의로운 모든 규례들이 영원하다라고 하는 그 분명한 믿음, 또 그에 따른 결단의 행동이 있을 때에 기도의 응답이 있다라고 백육십 절 말씀을 통해서 시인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기도 응답받기를 원하시면 하나님 말씀을 들으셔야지 돼요. 그리고 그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지켜 행해야지 됩니다. 그래야 할 때 하나님을 제대로 경험할 수 있게 돼요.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할 때 우리의 기도가 응답된다. 귀를 돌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자의 기도는 가증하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내가 하나님 말씀에 어떤 태도를 취하고 있는가? 우리 자신들을 되돌아보셔야지 돼요. 두 번째 교훈입니다. 응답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말씀에 대한 경청과 순종의 삶이 우선임을 잊지 말자. 뭐 기도 응답되고 안 되고 그건 두 번째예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 백성으로서 아버지를 어떻게 대하는가? 이것이 우선이에요. 이것이. 세 번째, 날이 밝기 전부터 새벽녘까지라도 진리이며 영원하신 하나님 말씀을 듣기 위해 마음과 몸을 드리자. 우리의 마음과 몸을 그렇게 드려야지 됩니다. 그래야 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마음을 드리고 그 말씀에 대한 바른 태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도 나타내시고 더욱 큰 은혜를 경험하는 복된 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